사십일 번, 사십이 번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글 먼저 볼까? 멀티태스킹의 실체, 십 대의 두뇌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일 번 봅시다. 여기서 it는 가짜 주어, that 이하가 진짜 주어. 자, 사실이 아닙니다. 뭐가? 십 대가 집중할 수 있다라는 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뭐를? 두 가지를 at once, 동시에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아니래. 자, 주어는 what에서부터 doing까지고. 자, do 뒤에 갭이 있거든? do 뒤에 이렇게 빈칸이 있단 말이야. 이- 이렇게 do something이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남아있는 자리를 불완벽한 문장이라 그래. 그래서 that은 쓸 수 없고 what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은 전환하는 겁니다. 그들의 주의를 한 작업에서부터 다른 작업으로. 동시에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사실은 빠르게 그냥 주의를 전환하는 것 뿐이래. 디지털 시대에서 십 대들은요, 자기 뇌를 wire, 연결시켰습니다. 혹은 발달시켰습니다. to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전환이 매우 빠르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십 대가 뇌를 이렇게 wire, 발달시키고 연결시키고 했대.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make 말이야. 이 make는 그 사역동사의 make가 아니거든. 사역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quick이 아니라 quickly가 나와야 됩니다. quickly는 make를 이제 수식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목적 보어 자리였다면 형용사로 나왔겠지만 이거는 오형식이 아니므로 반드시 부사, 별표 세 개 부사입니다. But 그러나 십 대들은 그들은 여전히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paying attention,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다가? 한 가지에다가 한 번에 순차적으로. 작업을 아무리 빠르게 전환한다고 할지라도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은 아니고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고 있다라는 거고, 주어가 they잖아. 여기 진행형이 나왔네. 한번 볼까? They are paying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해서 진행형 나왔어요. 삼 번. 자, 상식은 우리에게 that 이하라고 말합니다. 사형식 나왔네. I, 어, 간접 목적어가 us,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that 이야. 자, 상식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 멀티태스킹이 증가시킬 거라고, 어, 한대. 뭐를? 뇌 활동을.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야, 멀티태스킹을 하면은 뇌 활동이 증가하지 않을까? 즉, 플러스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지만, but, 그러나, 여기 카네기 대학교의 과학자들은, 이게 주어. 자, 동사는 어딨냐면 using 지나고 나서 여기가 동사, find가 동사, 여기가 목적어입니다. 자, 과학자들이 볼게. 뭘 사용하는 과학자들이냐면 최신 뇌 영상 기술을 사용하는 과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뭐라고? It doesn't. 이게 그렇지 않다고. It doesn't이 뭔데? 여기서 it는 멀티태스킹을 받는 거고 멀티태스킹 자, 요 자리가 나오는 거죠. 멀티태스킹이 뇌 활동을 어, 증가시키는 거, 증가시키지 않을 거란 걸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도움도 안 되네. 그러니까는 멀티태스킹은 마이너스다 라고 보면 되고, 여기에 문법을 내고 싶다면 it doesn't 대신에 it isn't로 낼 수 있습니다. 이거 틀린 답이죠. 그쵸? 왜 doesn't인데? 뒤에 비동사가 아니라 increase라고 하는 일반 동사를 봤기 때문에 doesn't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멀티태스킹은 동시로 일어, 동시에 일어나는 일도 아니고, 그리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뭐 뇌 활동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다. 플러스는 아니다. 어, as a matter of fact, 사실상 이 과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멀티태스킹이 실제로는 감소시킨다라는 것을. 뭐를? 두뇌 활동을. Neither는 어떤 것도 아니다 이런 말이죠. 어떤 작업도 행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나 잘 행해지지 못했습니다. 자, 뭐인 것처럼 각각이 수행되어지는 것처럼 개별적으로. 자, 각각의 수, 각각 하나하나가 수행되어지는 게 작업이 잘 되어지는 것만큼 어, 두 개를 동시에 했을 때는 작업이 잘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were은 가정법 과거죠. 원래는 each가 들어가면 뒤에 현, 아, 뭡니까? 단수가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가정법은 무조건 단수고 복수고 were로 통일해야 된다. were로 통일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수동태라는 것도 기억해줘. 여기 각각의 task를 말하는 거지. 각각의 작업이 수행되어지는 것처럼, 개별적으로 수행되어지는 것처럼 두 개를 동시로 했을 때는 어떤 작업도 잘 되어지지 못했어요. 그러므로 차라리 각각 수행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문법, 가정법 과거, 과거 기억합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A second는 일 초잖아. 일 초인데 fraction은 파편, 부분을 말해. 일 초의 파편이니까 얼마나 짧은 시간이겠니? 그러니까는 아주 작은 시간들이 are lost, 낭비되어집니다. Every time, 뭐 할 때마다, 우리가 switch, 전환을 할 때마다. 멀티태스킹 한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아주 작은 시간들이 are lost, 사라지고 낭비되어진대. 여기서 나온 every time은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부사절이겠죠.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의 중단되어진 작업은 오십 퍼센트 더 오래 걸려요. 뭐 하는데 오래 걸릴까? 중, 어, 완료될 때까지 오십 퍼센트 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뭐도 있대. 오십 퍼센트의 더 많은 오류도 있다라는 거네, 그치?
A와 B가 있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내가 B를 하다 보면은 A는 중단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중단되어진 작업은 사실 일 분 만에 할 수 있는 건데 어떻다? 오십 퍼센트 더 오래 걸린다니까 일 분 삼십 초나 더 걸린다 이런 말이네. 그러니까는 멀티태스킹 할 때 시간이 오히려 늘어나. 그래서 멀티태스킹은 마이너스다라고 하는 이 필자의 견지를 지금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that 이하가 드러났습니다. 이게 동사, 얘가 주어입니다. 자, 뭐가 드러났습니까? 최신의 뇌 연구가 뒷받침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오래된 조언을. 어떤 오래된 조언인데 한 가지 일은 한 번에만 해라. 그러니까 한 가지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세요라는 옛날 말이 있잖아. 그것처럼 지금 뭐 과학이 발전하고 뇌 사진을 찍어봤더니 옛날 말이 맞다라는 거야. It is not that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애들이 몇몇 작업들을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다음 곡 볼게. 그 다음 구 번. 그러나 만약 두 가지 작업이 수행되어진다면 동시에 수동태 one of them 그 두 가지 작업 중 하나는 has to be familiar 익숙한 작업이어야만 합니다. 자, A와 B를 동시에 하고 싶다면 둘 다 낯선 걸 하면은 안 돼요. 낯선 걸 하면 안 되고 하나는 어떻게 하면 된다? 하나는 익숙한 걸 하면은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십 번 우리의 뇌는 수행합니다. 익숙한 작업은 자동 조정 상태에서 수행을 합니다. 그러면 익숙한 일은 자동 조정 상태, 상태. 자, while 뭐 하면서 분사구 문자 끝나고 ing 하면 뭐 하면서라고 해석했죠. 그 while이 살아남을 수 있지. 실제로는 어디에 집중을 기울이면서? 다른 작업에 집중을 기울이면서. 그러면 이제 낯설은 이 일에 여기서 집중을 확실히 주고 익숙한 일에는 자동 조정 장, 상, 상태로 넘겨버린다라는 겁니다. 얘들아, 여기 보면 두 가지 일을 한다 그랬잖아. 여기 두 가지 작업을 한다 그랬지. 두 가지 작업이 있을 때 하나를 내가 one으로 잡으면 하나를 one으로 잡으면 반드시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이라고 해야 되죠. the other. 마지막에 붙는 거를 the를 붙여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the를 반드시 붙여주세요. That is why는 합해서 so로 해석하세요. So 그래서 라고 해서 뒤에 결과 나옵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는요, 간주합니다. 자, 간주하다는 오형식 동사거든. 그러면 talking 여기가 목적어, 그리고 to be가 목적보다. 목적어 자리가 길지만 한번 봐봐. 보험회사는 간주하고 생각합니다. 자, 휴대전화로 대화하면서 운전하는 것을 위험한 것으로 생각해요. 목적어 자리에 두 개 붙었다. Talking and driving 이렇게. 자, 휴대폰으로 전화하면서 운전하는 것을 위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As 뭐만큼이나 as as 두 개 나오면 두 번째 as만 해석하면 되지. 뭐뭐만큼.
운전하는 것만큼이나 뭐 하면서? 술 취한 상태에서. being이 날라갔습니다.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접속사 붙은 분사구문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t is that 강조구문이네요. 강조구문. 그래서 여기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바로바로 운전은 go, 어, goes on, 수행됩니다. 어떤 상태로? 자동 조정 상태에서 수행이 됩니다. 운전이 익숙한 애기 때문에 운전을 자동 조정 상태로 만들고 while 그리고 뭐, 한, 뭐 하면서 대화가 실제로 우리의 집중을 끌고 있는 동안. 맞죠? 그러면 지금 집중은 누가 가지고 있는 건데? 집중은 대화죠, 대화. 이게 그 안전한 상태입니까? 지금 운전하는 것을 자동 조정 장, 상태에 맡겨놨어. 그러니까는 습관에 맡겨놨다는 거죠. 운전하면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는데 어떻게 이렇게 맡겨놓을 수 있냐고. 이건 사고 나기 딱 좋은 상태야. 그러므로 운전하면서 전화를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십이 번. 우리 아이들은 아마도 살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보화 사회. 그러니까 자동차도 운전하면서 핸드폰도 할 수 있는 이 어떤 정보화 사회에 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뇌는 거기를 못 따라가. 우리의 뇌는 두 가지 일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 상태가 안 됐거든. 우리의 뇌는 아직까지 원시적이야. 우리의 뇌는요, have not been redesigned. 재설계되어지지 않았습니다. Yet. 아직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여기는 have 피피지. have pp 플러스 be pp 수동태 나와 있네요. be pp. 그럼 수동은 뭐뭐 되어지다. have 피피는 완료죠. 뭐뭐 했다. 합치면 해석은 뭐뭐 되어졌다. 원래 redesign은 재설계하다라는 뜻인데 be 이렇게 볼까? 이렇게 be redesigned라고 나와 있으니까 재설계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발전하는 속도를 우리의 뇌의 발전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멀티태스킹을 하는 건 위험해요. 운전할 때 어, 전화 통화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문법 부분을 한번 볼까? 어떤 거를 포인트로 잡으면 좋을지 한번 봅시다. 일 번에 여기 what자리, what자리에 that 넣지 말자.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quickly는 부사다. 부사하고 mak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애다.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뭘 보면 좋을까요? 어, 삼 번에 여기 doesn't를 isn't로 바꾸지 말자. 이거는 대동사 문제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 오 번에 너무 중요하죠. 오 번에 그 neither 구문 나오면은 동사를 단수로 받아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each가 왔지만 가정법 과거는 were로 통일해 준다라는 거. 그 다음 또 어디를 봐주면 좋을까? 음, 두 개 중 마지막 하나는 the other이라고 쓰는 것이 맞다 라는 거. 그리고 consider는 오형식 동사였다. 그래서 목적보어 자리에 to be를 넣었다. 그리고 여기 while절에 보면 원래 분사구문은 be, 어, 뭡니까? 능동 ing 형태로 떨어져야 되잖아. 근데 being은 삭제가 잘 되거든. 그래서 원래 being drunk, 술 취하다에서 being이 날아가면서 이렇게 pp 형태로 남았다는 것도 문법으로 기억을 좀 해줍시다. 그리고 여기에 어, 강조용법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십이 번에 얘기했듯이 여기 수동태 붙었다라는 것. 이렇게 문법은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고 한글 부분은 우측에 한번 보고 어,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